하나님은 빛이시라. 할렐루야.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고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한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생명의 빛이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. 이 하나님의 생명의 빛이 들어온 사람에게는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까? 성경적으로 봤을 때에 어둠의 자녀에서 빛의 자녀로 바뀌어지게 되죠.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게 됩니다. 그 사람 속에 있었던 이전의 모든 죄와 저주가 다 떠나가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축복이 그 사람을 온전히 휘감게 되는 것이죠. 하나님만 있으면은요, 어떤 절망의 상황, 어떤 낙심되는 상황, 어떤 어둠 가운데 있는 상황에서도 소망이 있습니다. 영생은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. 예수 안에 생명이 있으니, 할렐루야. 오직 예수님만이 생명인 것입니다. 다른 데서 우리를 부흥케 하고 우리를 소성시키고 우리에게 빛과 소망과 영생의 그 의미를 주는 것들을 여러분 찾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. 그래서 우리의 만족은 오직 예수!